오늘의 주제는 바이러스 초기 증상일 때입니다. 기침이 날 때, 콧물이 날 때, 바이러스로 인한 두통, 바이러스로 인한 근육통, 목이 매캐하거나 부었을 때, 바이러스로 인해 몸이 쑤실 때, 바이러스로 인해 나른하며 기운이 없을 때, 바이러스로 인해 오한 또는 미열이 있을 때, 감기, 독감, 코로나 초기 증상일 때, 바이러스 초기 증상일 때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요? 황경하의 음식 처방 지금 시작합니다.
도라지 생강차가 좋습니다. 바이러스 초기 증상일 때 도라지 생강차를 한번 드셔보세요.
그런데 생강은 어떤 효능이 있나요?
생강은 면역력 강화에 좋아요. 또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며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요.
그럼 도라지는 어떤 효능이 있나요?
도라지는 기관지, 폐, 호흡기 건강에 좋아요. 또한 가래, 기침, 염증을 개선하며 피로회복에 효능이 있어요.
그럼 도라지 생강차는 어디서 살 수 있나요?
인터넷에서 다양한 상품을 팔고 있어요. 그중 저희는 샘표 순작 도라지 생강차를 구매했답니다.
어떻게 먹으면 되나요?
따뜻한 물을 컵에 붓고 티백을 뜯어 넣어 우려낸 뒤 잘 우러나면 마십니다. 밥이 보약이다 라는 말처럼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필요할 때 먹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현재 상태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합리적으로 접근하여 그 시와 때에 맞추어 필요한 음식들을 섭취한다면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주의사항 들어갑니다. 과유불급. 지나침은 오히려 모자람만 못하다 라는 말처럼 밥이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주지만 많이 먹으면 성인병에 걸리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자신을 잘 살펴 적절하게 먹어야 됩니다. 황경하의 음식 처방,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